안녕하세요. 저는 삼진어묵 및 주식회사 어메이징팩토리의 대표 박용준입니다. 주식회사 어메이징팩토리는 어묵의 패션을 입히다 라는 슬로건으로 젊고 새로운 트렌드의 어묵을 개발하여 해외 수출 활성화 및 어묵 산업의 발전을 도모하는 기업입니다. 저희는 삼진식품의 자회사로 부산의 명물 삼진어묵이 가진 육십팔 년 이상의 어묵 생산 노하우를 그대로 승계받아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묵 핫바, 어묵 떡볶이, 어묵탕 등 일반적인 냉장, 냉동 보관용 어묵이 아닌 업계 최초로 일 년 이상 실온 유통이 가능하게 어메이징 팩토리에서 직접 개발한 제품입니다. 전통적인 한국식 떡볶이와 달리 그간 컵 떡볶이 제품들은 떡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것이 대부분이었지만 저희 제품은 어묵의 비중을 높여 한국식 어묵 떡볶이를 세계적으로 알리고자 합니다. 또한 최근 어묵 로제 떡볶이, 또 어묵 까르보나라 떡볶이 이 종을 새롭게 출시하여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진어묵은 업계 최초로 어묵 베이커리를 통해 훨씬 다양한 어묵들을 간식으로 먹는 문화를 탄생시켰습니다. 다음 성장 산업인 간편식 시장을 타깃으로 고속 성장하고 있는 에이치엠알 시장에서 어묵은 그간 반찬용 또는 요리용으로밖에 활용되지 못했습니다. 특히 해외 수출의 경우 냉동 보관에 한정된 형태로밖에 수출될 수 없다는 한계점이 있었습니다. 어묵 업계 최초로 저희만의 기술을 활용하여 일 년 이상 실온 유통 가능한 어묵을 개발하여 어묵의 식감에 대한 편견이 없고 쫀득한 식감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 외국 소비자들에게도 좋은 반응을 얻을 것이라고 기대됩니다. 새로운 어묵 문화 창출이라는 비전 아래 건강한 수산 단백질인 어묵을 가지고 전 세계로 사업 영역을 넓히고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해 나갈 것입니다. 혁신적인 어묵 제품의 개발 및 제품 라인 확장 등 최종 소비자에게 더 높은 가치를 제공하는 기업이 되어서 시장의 가능성 및 방향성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